오늘은 제가 이 버스를 사왔는데요. 놀아볼까요? 자, 먼저 784번 버스입니다. 자, 제가 노선을 하는데 버스 먼저 보여드릴게요. 원래 이렇게 돼 있지 않은데 전 낙서해서 그래요. 할게요. 와, 이게 그 심야버스예요. 심야버스. 심야버스. 입니다. 일단 이건 기본적인 것 같네요. 이러면은 버스가 많이 고장을 했거든요. 자, 그리고 제가 이 먼저 얘는 강. 잠깐만요. 이거고. 자, 그러면은 두 개 다 똑같이 해볼게요. 하나, 둘. 먼저. 이요? 응. 응. 똑같죠? 여러분. 이게 그 똑같은 방식이 있고, 안 똑같은 방식이 있습니다. 아, 그럼 이 공항버스입니다. 네, 여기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